이거? 8kg, 이 정도면 8kg. 근데 이게 8kg짜리만 눈에 이제 큰 것들만 눈에 띄니까 8kg로 볼 수 있는데 요거는 6kg.
그게 6kg.
6kg. 7은 안 넘는다고 이런 것들이.
지금 수확하는 게 평균 몇 킬로로 봐야 돼요? 지금 수확하는 것들은?
1월 16일 날 심었으면 수박을 잘 키웠으면은 평균 과중이 5, 6, 7.
5, 6, 7.
그러니까 5kg부터 7kg 사이에 분포되는데 그렇게 되면 6kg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여기는 이제 6, 7, 8.
6, 7, 8.
그 정도 봐야지. 그럼 평균 과중이 7kg 이상, 한 7.3 정도, 7.5, 7.3, 7.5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는.
엄청 잘 키우신 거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1월 정식에서 잘 키우면은 6, 7, 8.
올해는 수박 키우기에는 좀 조건이 안 좋아가지고 더 작지 않나요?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그냥 루핸스 한번 쓰고 뭐 쏘맨드 한번 쓰고 하면은 되는 거니까.
이게 품종이 뭐야 이게?
이거 산타꿀.
아, 산타콜.
찍은 건 오래됐는데 여기 너무 익어서.
아,
근데 물은 안 빠지.
아, 그렇게 됐는데도 물이 안 빠진다고?
예, 한 60일 넘은 거예요, 이것도.
60일?
이런 거는 괜찮은데 탱탱거리는 게 여기
그거? 퍽퍽퍽퍽 소리 나는 거?
예,
완전히 과숙되면 여기에 이제 생기거든. 메론도 그렇고 수박도 그렇고.
좀 수박이 들어갔고요. 꼭지가.
여기가 꼭지.
배꼽 이쁘네?
이 기본이지. 배꼽, 수박 배꼽 요 정도가 딱 기본 아니야? 요건 조금 삐뚤인데. 아, 배꼽.
어?
배꼽이 일단은 처음 이제 뭐랄까, 수정 당시에 세력이나 비배 관리가 반영이 되는 거니까요. 배꼽 크기에.
그럼 수박 사 먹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배꼽을 좀 봐야 되나요, 그러면?
배꼽이 이렇게 작을수록 좋은 거고, 배꼽이 작을수록 좋은 거고, 두 번째는 배꼽이 좀 커도, 그러니까 배꼽이 작을수록 좋은 거고 배꼽이 클수록 안 좋은 건데, 정말 안 좋은 건 배꼽이 튀어나온 거. 이렇게 일단은 얘 봐봐요. 모양 자체가 못났죠. 근데 배꼽 자체가 튀어나와 있다고. 이런 거는 사 먹을 때 좀 괜찮은 수박은 아니다. 꺼져! 그냥 터지네. 물이 많아가지고. 여기까지. 이게 이제 초반에 수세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나중에 숙기가 돼도 황대가가 나와요. 이렇게.
아,
그러면은 당이 덜 찼다 이렇게 보면 돼요. 초반에 수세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얘는 숙성기에 들어서도 요런 데 이제 다 당이 차질 않죠. 나중에 다 익으면서 이 속에까지 붉게 변하거든요.
음,
근데 얘는 이게 끝날 때까지 변하질 않아요. 수확할 때까지.
어,
꼭지가 튀어나온 것들, 이런 것들이 초반에 수세가 무리하게 강했기 때문에 나중에 완전히 익질 않아요.
음, 음.
당도도 좀 떨어지고 상품성도 좀 떨어진다. 이 부분이 굉장히 두껍잖아요. 못난 부분이긴 해도 너무 수세가 강하고 과피가 두껍고 하는 수박들은 배꼽이 튀어나왔죠.
네, 엄청 두꺼운데? 네. 음, 음,
이 정도는 돼줘야지 수박 농사가. 민석이 매년 이렇게 농사 짓는데 뭘.
음. 수박을 그렇게 잘 키우려면 어떤 숨은 노하우 같은 거 하나 알 수 있어요?
숨은 노하우는 없어요.
없다고요?
숨은 노하우는 없지.
음,
숨은 노하우는 다 얘기했잖아. 처음에 심어놓고 루핸스 아쿠도 조루 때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는 염류지니까 땅이 기본적으로 이제 점질토에다가 염이 있는 땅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활착물 줄 때 쏘맨드 주고, 그리고 나서 수세 봐가지고 그냥 루엔스나 이런 걸 거의 더 쓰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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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반에만 쓰고, 그 다음에 비대기 때 봐서 라거킹을 쓸까 말까, 무조건 쓰는 건 아니고 봐서 쓰고, 벌 들어갈 때 분플로라.
음. 비가 많이 와도 넝쿨이 잘 싱싱하게 살아있으면 수박이 덜 나와요, 확실히? 어, 음,
피수박은 과숙된 거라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수확 일수까지 수박을 끌고 갔는데
음, 음,
내 나무의 수세가, 나무의 세력 자체가 이 수박을 매달아 놓기에는 너무 빨리 노화가 됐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피수박이 되는 경향이 있죠.
노화.
수세가 안 좋거나 나무가 건강하지 않거나 아니면 이파리가 너무 빨리 망가지거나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피수박이 돼요.
음, 음,
보통 우리가 수박을 이제 겨울 수박을 심어서 50일 정도를 이제 수확 목표일로 보는데, 보통 이제 일찍 수확되는 것들, 나무가 빨리 나가는 것들은 45일에서 50일 사이에 수확이 되고, 이렇게 쌩쌩한 것들은, 얘는 지금 60일 차거든요.
음, 음, 음. 아,
근데 쌩쌩한 것들은 한 이제 53일, 55일 이 정도 가야 재당이 나와요.
음,
나무가 과가 더 크고 나무가 쌩쌩하기 때문에.
크고, 음,
근데 수세가 안 좋은 것들이 55일을 넘어가면은 피수박이 많이 나와요.
수박.
예. 피수박은 속에가 과육이 이제 아삭거리는 것도 없고 그냥 이제 멍들은 것처럼 그냥
물 먹었다.
여기
엊그제 거보다 그래도 나은 것 같은데.
수박 내부에서 여기를 찍어.
왜 당이 제일 늦게 차는 거야, 거기가?
요 부분을 잰다고, 당을 잴 때.
음.
여기가 제일 많이 나가고 씨 있는 부분이랑 가운데.